조금 색다른 여행을 하고 싶으시다면 DMZ 평화의 길로 떠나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비무장지대 실제 철책선을 따라 분단의 현장을 걷는 탐방길입니다.
네, 민간인은 출입할 수 없었던 DMZ 비무장지대의 일부 길이 70여 년 만에 정식 개방됐습니다. 10개 지역에 11개의 테마 노선을 꾸몄다는데요. 이하영 리포터, 이 중에 어느 노선을 다녀오신 거예요?
네, 저는 강원도 양구 지역을 다녀왔습니다. 제 뒤에 금강산으로 가는 길 표지판 보이시죠?
네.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금강산 내금강으로 향하는 길이 펼쳐집니다. 아, 정말 너무 아름다운 천혜의 자연 환경을 직접 보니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네, 표지판은 있어도 금강산까지는 갈 수는 없었을 텐데 좀 아쉬웠겠어요?
네, 정말 아쉬웠습니다. 양구의 두타연 계곡에서 금강산까지는 32km 떨어져 있는데요. 차로 달리면 금방 갈 것 같은 거리지만 저는 아쉽게도 평화의 길 중간에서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언젠가는 금강산까지 걸어서도 갈 수 있는 이 길 함께 걸어보실까요? 굳게 잠겨있던 통문의 빗장을 풀자 금단의 길이 펼쳐집니다. 전쟁 전에는 금강산으로 향하던 지름길. 분단 이후 통제됐다가 70여 년 만에 열린 길입니다. 늘 북녘의 고향을 그리워했던 아버지를 기리며 이곳을 찾은 딸부터 양구 최전방 초소에서 군복무를 했던 60대 남성까지 모두 저마다의 사연을 품은 채 여정을 시작합니다.
또 실제로 군 생활을 철저하게 있으면서 또 북쪽 분들을 서로 눈으로 다 보이니까 대면했으니까 그런 모든 것들을 한번 되새김질 합니까? 경험해보기 위해서 사실 40년 만에 오는 거예요.
그 전에는 아버지가 땅을 밟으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점점점 멀어지고 저도 이제 60이 넘어서 그 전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점점 멀어지고 그러니까 좀 마음이 아프죠.
네. 수십 년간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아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두타연 계곡. 비경을 뽐내며 관람객들을 맞이합니다. 아래 돌들이 다 비칠 정도로 정말 많네요. 와.
옥빛을 띤 청정 1급 수물은 20여 미터라는 깊이가 무색할 만큼 속을 훤히 드러내 보이고 있었는데요. 이 계곡은 절경이 빼어날 뿐 아니라 남과 북을 잇는다는 특별한 의미도 지니고 있었습니다. 금강산 가는 옛 길목 하야학교 삼거리에서는 윗역 물줄기와 아랫역 물줄기가 소리치며 흘러와 하나로 합쳐지느니.
요거는 남쪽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
네.
그 비아리 쪽, 대우산 쪽에서 발원을 해서 내려오는 물이고, 요거는 금강산 쪽에서 발원을 해서, 그러니까 북에서 내려오는 물과 남에서 내려오는 물이 합수되는 지점입니다, 여기가.
그렇네요.
네네.
주변엔 오랜 세월 물줄기가 깎아놓은 기암절벽이 장관을 이루는데요. 이 바위는 두 남녀가 마주보며 입맞춤하는 형상을 닮았다고 해서 뽀뽀바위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멋진 경치를 감상하며 탐방로를 쭉 걷다 보면 희귀동물의 흔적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이 지역에 출몰하는 산양이 여기 배설을 하고 간 것 같은데, 산양은 배설한 데다가 계속 배설을 해요, 거의가.
네.
네, 그래서 이게 무대기로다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산양처럼 역시 멸종 위기종인 삭도 터를 잡고 살아갈 만큼 이곳은 자연 생태계의 보고와도 같습니다. 전쟁의 상흔과 분단의 아픔이 서린 비무장지대로 향하는 길에 이렇게 신비롭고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곳은 DMZ 평화의 길이란 이름으로 관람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DMZ 평화의 길 노선은 인천 강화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접경지역 526km에 걸쳐 조성됐는데요. 강화, 김포, 파주, 양구 등 10곳에 조성된 평화의 길 가운데 양구 지역은 특히 위치상으로 의미가 남다릅니다.
며칠 전에 양구에서 배꼽 축제가 열렸는데요. 북한까지 합쳐가지고 가장 가운데에 있다는 의미, 즉 헌법에서 얘기하는 우리나라의 정중앙점인 곳입니다.
이곳을 지나는 31번 국도는 부산에서부터 북한 함경도로 이어지는 남북 종단의 길이기도 합니다. 특히 남북을 잇는 육로는 파주의 판문점과 고성의 금강통문 두 곳인데요. 철책선이 사라지는 날이 오면 강원도 양구의 평화의 길은 또 하나의 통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길은 금강산 내금강까지 도달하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남북 교류가 활발했던 시기, 배를 타고 금강산을 방문했던 관람객은 남북이 다시 이어지는 언젠가 육로로 금강산을 찾게 되길 고대합니다.
그때는 정말 걸어 올라가면서 정말 뭐 손도 물에 못 담그게 하고 뭐 사진도 찍을 수 없고 딱 정해진 장소에는 그런 제재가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요건 만약에 조금 더 자유롭게 개방이 되면 좋지 않을까.
금강산에 갈 날을 꿈꾸게 할 만큼 아름다운 곳이지만 한편으론 전쟁의 아픔을 간직한 곳이기도 한데요. 이곳 양구 평화의 길 위에서는 군사시설의 흔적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산속 깊은 곳으로 향할수록 가장 많이 눈에 들어온 건 지뢰 발견 표지판이었습니다. 이곳엔 지뢰가 셀 수 없이 많이 묻혀 있어 그걸 다 캐내려면 200년 가까운 시간이 필요하다는데요. 또 유사시 군인들이 몸을 숨길 수 있는 진지들도 곳곳에 배치돼 있었습니다. 유독 특이하게 쌓아 올린 저 돌들은 뭘까요? 바로 전차 방해물입니다.
차량들이 이 길을 통과하지 못하게 전쟁이 났을 때 유사시에 빨리 내려올 수 있잖아요. 그 장애물 설치하는 거예요, 도로에다가.
전쟁이 남긴 잔해들과 아름다운 자연이 공존하는 현실을 마주하니 이 여정을 마냥 즐길 수만은 없었는데요.
여기까지밖에 못 온 게 너무 아쉬워요.
아유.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데 철책 쳐져 있고 갈 수 있는 길은 그곳밖에 못 가고 나머지는 아직 지뢰 때문에 전혀 들어갈 수도 없고 뭐 그렇게 막혀 있는 길이니까.
이번에 새로 개방된 길은 1.35km 구간. 민간인으로 갈 수 있는 곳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금강산까지 남은 거리는 26km 정도지만 이제 발걸음을 돌려야 하는데요.
한없이 이 길을 따라서 저쪽 금강산까지 가고 싶고 또 금강산을 지나서 더 멀리 가고 싶은 그런 느낌 받았어요.
70여 년 만에 개방된 가깝고도 먼 금강산 가는 길. 하루라도 빨리 이 평화의 길을 통해 금강산에 그리고 그 너머에 다녀오기를 기원합니다.